한 장의 사진이 한 인생에 영향을 끼치고 아, 사진가로서 굉장히 보람 있었던 시간이었다.
그게 사진이라는 게 마음에 생각하는 걸 찍는 거잖아요. 그 마음을 찍은 그 사진들을 보시려고 온 여러분들의 마음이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기적 같은 존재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컴패션 사진전의 시작이었던 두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바로 컴패션 후원자 차인표 그리고 허호 작가님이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이 많이 보고 오셨을 텐데 어떤 말씀 전해주고 싶으세요?
나중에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번 사진전 하면서 참 놀랄 만한 일이 많았는데 사진을 수없이 찍어왔지만 한 장의 사진이 한 인생에 영향을 끼치고 그런 것들을 이번에 또 체험하면서 아, 사진가로서 굉장히 보람 있었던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우리 차인표 뭐라고 해야 되죠? 우리 저는 예전에 오라버니라고 차인표 씨, 예.
네? 그 차인표 씨, 예, 차인표 씨라고 예, 하시면 되죠.
자꾸 선생님 소리가 <laughs> 나와가지고 좀 부담스러우시죠, 차인표 선생님은?
네. 네, 네. <laughs> 네, 싫어요.
그렇죠?
<laughs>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이 평일이잖아요. 목요일 오전 열한 시인데 이게 무슨 재미난 영화도 아니고 뭐 아주 유명한 어떤 네, 그림전도 아니고, 우리 허 작가님이 물론 사진을 잘 찍으시지만 한 이십여 년째 자원봉사를 하시면서 아이들을 찍어온 사진들을 전시를 하는데 그 자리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laughs> 평일날 자신의 시간과 네, 노력을 들여서 여기 앉아 계시는 것 자체가 기적 같아요.
음, 일부러 신청을 하셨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어, 맞아요.
그게 사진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걸 찍으시는 게 아니라 마음에 생각하는 걸 찍는 거잖아요. 그 마음을 찍은 그 사진들을 보시려고 온 여러분들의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이 다 동일하다. 과연 그 마음은 어디서 온 마음일까 생각할 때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기적 같은 존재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연예계 데뷔해서 이제 배우 활동을 쭉 했고요. 이름이 알려지니까 여기저기 자선단체들에서 저한테 뭐 홍보대사 해달라, 뭐 또 좀 기부금 좀 내, 내달라 이런 요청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천오 년 즈음에는 아, 단체라는 게 다 뭐 거기서 거기 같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기부를 하는데 어떻게 쓰이는지 뭐 알 방법도 없고 이런 자선단체들이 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네, 번아웃도 조금 맞고, 네, 그, 그 당시에요.
음, 약간 회의감. 음, 약간.
그 이천오 년도가. 그랬는데 저희 아내가 갑자기 이제 컴패션이라는 작은 단체를 돕겠다고 홍보대사를 하겠다고 필리핀 가서 사진도 찍어왔다 이러는데, 제 아내가 이제 이천육 년도에 그 인도로 또 저 비전 트립을 간다고 하길래 어, 그때 우리 저기 딸내미가 이제 어릴 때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니 애들 둘이 있는데 이렇게 또 외국을 자주 가냐, 예, 컴패션이 뭐길래 이렇게 자꾸 사진을 찍으러 다니냐.
네, 네, 네. 남의 애들을. <laughs> 아니, 솔직히 짜증이 좀 났죠.
예, 그렇죠. 아니, 내가 일을 계속 해야 되니까 혼자.
분노까지는 아니지만 짜증이 좀 났어요.
<laughs> 네. 그랬는데 아내가 갑자기 못 가게 됐어요. 뭐 영화, 영화 촬영을 들어가서.
오, 촬영 스케줄이 꼬이면서.
네. 그래서 이제 저한테 대신 가달라고 가달라고. 그래서 그래서 네, 그래서 막 안 가겠다고 하다가 어떻게 이제 떠맡듯이 대신 가게 됐는데, 가는 비행기에서부터 굉장히 막 몸도 피곤하고 마음은 막 이렇게 불만이 많고 이런 상태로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더 짜증이 났어요.
그때 이제 허 작가님을 처음 만나고 또 다른 자원봉사자분들 만나고 서정인 대표님이라고 컴패션 대표님 만나고, 우리 서정인 목사님이 저한테 인표 씨, 이 아이들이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정말 아무것도 없는 아이들입니다.
네.
이제 그 아이들을 만나면 인표 씨가 어, 사랑한다, 너희들 정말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다, 이런 말을 좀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아, 그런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제가 가니까 이제 그 줄에 맨 앞에 있는 아이가 먼저 저한테 이렇게 일곱 여덟 살쯤 된 남자아이였는데 손을 내밀더라고요. 악수하자고. 그래서 이제 그 손을 탁 잡았는데, 잡는 순간에 그 아이를 통해서 제 마음속에 이렇게 어떤 음성이 이렇게 마음의 벽을 타고 흘러내리듯이, 예, 제 마음을 가득 채우는데, 그게 무슨 얘기였냐면, 내가 너를 사랑한다. 어, 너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어. 내가 너를 여기서 기다렸다. 네, 이런 음성을 들었어요. 네,
그런 말씀을 해주러 가신 거나 다름이 없는데 오히려 들으셨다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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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음성이라고 어, 믿었, 미, 믿었고 지금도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 당시 제가 마흔 살이었거든요. 마흔 살. 그 마흔 살이면 이제 자기 가치관도 있고 뭐 자기 습관이라든가 생각의 지도가 다 있는데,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변화가 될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날을 계기로 그 전에 좋아했던 거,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중요하, 중요하지 않아지고, 네, 생각하기 싫었던 것들에 마음이 많이 가게 됐고, 네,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컴패션 밴드라는 노래하고 춤추는, 그래서 아이들을 결연시키는 단체를 만들게 됐습니다.
아. 네네네네. 아이들을 이렇게 실제로 만나고 찍으시잖아요. 그럴 때마다 조금 특별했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실까요?
되게 이제 남들이 저한테 물을 때는 그 왜 현장, 그러니까 빈곤한 나라에 빈곤한 이웃을 찍으러 가는 거니까 뭐 막 우리 영상 티비나 이런 데 보면 막 파리떼가 붙어 있고 막 이런 그런 거를 많이 상상하면서 그런 걸 찍으러 가는 줄 아는데, 컴패션을 찍으러 가는 거는 이미 양육 받고 있는 아이를 찍으러 가기 때문에 그렇게 막 극, 극한 상황의 아이는 잘 없어요.
음, 음. 아이들 울고 있고. 네. 아.
가정이나 선생님한테 사랑을 받고 있다는 느낌이 있긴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낯선 사람을 대하는 것도 굉장히 밝게 맞이하고 뭐 이렇죠.
음.
그래서 사진가로서는 약간 불만이죠. 왜냐하면 좀 더 자극적인 사진을 찍어야 <laughs> 사진가의 어떤 저게
더 감동을 주고.
그래서 허 작가님이 한 번은 우리 에, 에티오피아 사막을 가는데
나을 텐데.
네.
이제 이렇게 아이들 사진 찍다가 뭐 이제 예술가로서 다른 사진을 찍고, 찍고 싶으셨나 봐요.
네.
버스를 잠깐 사막 한가운데 세워달라고 그러더니 저쪽에 있는 낙타를 찍겠다고 혼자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아니 아이들 사진 찍으러 왔는데 왜 낙타를 찍으러 가나 하고 우리는 이제 버스에서 기다리는데 조금 있다가 카메라를 들고 막 뛰어오세요.
예. 네.
그리고 그 뒤에 낙타 주인이 몽둥이를 들고 <laughs> 그냥 낙타 찍은 거 돈 내놓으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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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진짜 지금 생각해도 약간 아찔했어요.
어머. 어, 그 하나님이 찍을 걸 찍어라 알려주신 거네요. 컴패션의 아이를 저도 필리핀에 가서 만난 적이 있거든요. 근데 달라요. 그 아이들이 완전히 다른 존재로 태어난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근데 그런 모습들이 사진에 굉장히 잘 담겨 있고 포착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떤 친구를 만나러 나가셨었잖아요. 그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리카가 저희가 이제 제 에, 처음에 아이들을 결연할 때 제일 처음 결연된 아이 중에 하나인데 필리핀 아이예요.
아, 네.
필리핀의 레가스피란 지역에 사는 아이인데, 네, 네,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여아, 여아.
그래서 제, 제 아내가 안 가고 제가 가서 먼저 만났죠. 그 아이를 이번에 네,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가서 만나고 왔습니다.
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는데, 어, 아이를 양육한다는 것은, 후원한다는 것은 성공 스토리만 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아이를 여러 명 해, 하다 보니까 어, 잘 자라는 아이도 있고 어, 떠나는 아이들도 있어요. 컴패션에서 자라서 우간다에서 국회의원을 하는 분도 만나봤고, 또 아이티에서 변호사가 돼서 활동하는 사람도 만나봤고, 이렇게 컴패션을 통해서 자라서 훌륭하게 성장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보통 가난이 대물림 되고 또 다시 어, 본인의 엄마와 비슷한 처지가 되고, 네, 이런 사람들도 많이 당연히 있죠.
맞습니다.
리카도 그 중에 한 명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컴패션이 이 아이를 놓지 않고 지금까지 손을 붙잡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 아이가 떠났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네, 그런 집 같은 곳이 되었다는 것. 저는 그게 어, 컴패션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또 우리 후원자들이 어, 가져야 될 마음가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리카를 소개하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좀 저는 정말 이 부분이 우리 컴패션의 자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절대 포장하거나 꾸미거나 소위 조작을 하거나 아름다운 모습만 보여줄 수도 있잖아요. 그 누구나 다 뭐 변호사가 되고 우리가 낳은 아이들이 전부 다 일 등을 하고 의사가 되고 뭐 판사가 되고 그런 것만이 인생의 성공이라고 보지 않듯이, 예, 또 우리의 똑같은 아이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끝까지 하는 것, 끝까지 함께 하는 것, 네, 그게 어, 후원자들이 가져야 될 마음가짐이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저는 어, 아이들을 후원하는 것보다 더 중, 그것만큼 중요한 게 이미 후원하고 계시는 분들을 응원하고 그분들을 섬기는 것, 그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음. 네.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고, 우리가 직접적으로 여기서 아이들을 도와줄 수는 없잖아요. 그건 수혜국의 스텝이나 그쪽에 계신 분들이 하는 일이고, 우리가 하는 일은 후원하시는 분들을 기운 빠지고 번아웃되고 힘들 때 자, 우리 같이 합시다, 으쌰으쌰 해드리고 한 분 한 분을 어, 뭐랄까요, 인정해드리고 관심 갖는 것, 그게 저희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리카를 만나러 올해 오월에 가신 거고 실제로 이제 만나셨던 거고요.
그, 그렇죠. 먼저 보내고, 근데 그 리카하고 그 딸이 그 멀리 사-, 메가 나가시티라고 멀리서 왔잖아요.
아, 어,
그래서 그 다음날 우리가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집에 사는 어떤 거를 좀 찍었, 찍고 싶다 이랬더니 곤란하다는 거예요.
있을 것 같아요. 찍고 싶다.
우리가 우르르 가면 그 다른 이웃들한테 피해, 피해가 될까 봐 좀 곤란하다는 거예요.
아, 피해가 돼. 음.
그래서 뭐 그러면 알겠다. 그래서 이제 그래도 돌아서기가 좀 아쉬워서 한번 부탁을 했더니 그러면 이제 그냥 보여주겠다. 그래서 아이와 엄마가 사는 방을 보고 깜짝 놀란 게, 가난한 나라를 가정 방문을 많이 하는데 그러면 되게 그 가난하다는 거는 환경이 열악하고 좋지 않잖아요, 그죠?
음. 왜요?
그런데 그렇게 깨끗하게 없지만 깔끔하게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일단 깜짝 놀랐고,
아. 그러니까 정리정돈이
그 사람의 정신 상태를 알 수가 있더라고요. 청소 상태로 봐서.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보면서 깜짝 놀라면서 벽을 봤더니 이 사진만 붙어 있는 거예요.
음.
저 사진이 이천오 년도에 신애라 씨하고 그 자, 찍었던 그 사진을 벽에 나머지는 아무 장식이 없고 저것만 있는 거예요.
아, 자, 자신이 찍었던 사진. 네.
옆에는 이제 컴패션 직원들이 롤링페이퍼라 가지고 뭐 어떤 그 축복의 어떤 얘기들을 써준 거거든요.
아.
그걸 볼 때 사진가로서는 정말 감동이고 뭉클하더라고.
어.
내가 그 당 이천오 년도에 찍어줬던 한 장의 사진이 이 아이, 이 친구가 살아오면서 하나의 어떤 기-, 어떤 삶의 힘이 되어줬다는 느낌을 받았을 때 사진가로서 내가 가장 보람을 느끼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컴패션에서 그, 그 많은 사진들이 다 각자한테 의미가 있었겠지만 이 아이한테는 이 한 장의 사진을 통해서 힘을 받, 받았다는 느낌을 받으니까 참 저로서는 참 뿌듯하고 보람된 어떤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던 거죠.
음. 와, 그러면 사실 우리 차인표 후원자님께서는 그냥 리카가 그래 이제 아이 낳고 잘 살고 있구나, 힘내라 이렇게 다독여주고 한국으로 돌아온 상황에서 지금 그들이 살고 있는 어떻게 보면 실상 민낯을 보셨는데 그게 너무나 아름답고 저 컴패션으로 인해서 저 아이가 딸 데리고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리카의 어떤 현재의 삶이 그 진정성을 느끼게 하-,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컴패션이 소위 지난 이십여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저 아이를 양육을 잘 한 거죠.
그렇죠.
그냥 먹이고 뭐 입히고 그게 다가 아니라 딱 한 사람의 정확한 성인으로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후원을 해준 것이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실제로 보시고 오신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사진가로서는 예.
예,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작가님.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신 거고요. 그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이 이야기.
그 저랑 제 아내랑 만났을 때는 뭐 리카가 많이 울더라고요. 네.
어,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의사소통도 잘 안 되고 하니까, 네, 뭐 약간 그래서 아마 미안한 감정이 있었나 봐요.
미안했겠죠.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랬는데 이제 저희는 귀국을 하고 허 작가님이 가서 봤더니 저렇게 사진을 붙여놓고 벽에 어, 의지해서 마음의 의지를 하고 실제로 생활도 컴패션에서 하고 있고, 네, 그런 거 보니까 아, 지금부터 컴패션이다.
네.
네, 네, 이 아이를 한번 손을 잡은 것을 끝까지 놓지 않는 것, 관심을 가져주는 것, 그게 컴패션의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네. 뭐 어찌 보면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 같아요. 아니요, 그러니까 우리가 컴패션을 통해서 하는 일이, 그러니까 이 아이가 병이 걸렸다고, 예, 병이 걸렸다고, 아, 야, 너 병 걸렸으니까 저리 가.
<laughs> 그렇진 않. 그렇죠. 네, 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네.
너 실패했네. 너, 아이, 겨우 이렇게밖에 안 됐니? 넌 이제 우리 자식 아니야. 하는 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고 컴패션의 마음이 아니기에 그걸 어떻게 보면 그 번듯하게 막 뭐 필리핀의 주요 정부의 인사가 되고 이러진 않았지만 저 아이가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 딸을 책임지고 예쁘게 키워가는 모습을 보면서 또 미안해하는 마음으로 한없이 울었던 그 리카의 마음이 어찌 보면 컴패션이 정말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있다는 그런 반증인 것 같아요.
후원받고 있는 수많은 아이 중에 한 사례죠. 네, 하지만 이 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그냥 아이를 양육하는 그런 단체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선 예, 어, 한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생명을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는 네, 그런 단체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음. 네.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 컴패션의 정신이고 마음이고 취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리카를 통해서 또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또 끝까지 사랑을 실천해 주신 우리 차인표 후원자님께도 <laughs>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을 딱 떠올리면서 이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햇빛과 같습니다, 여러분. 일어나는 순간에 이미 여러분께 거하고 있어요. 내가 파악하고 의식하는 게 아니라 이미 떠있는 해처럼 나와 같이 있습니다. 움직일 수 없이 이미 여러분들께 주어졌습니다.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고 응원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고 믿음의 어떤 동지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허호 작가님도 혹시 오늘 해드리고 싶은 말씀 있다면요.
이제 처음에는 출장 가는 횟수를 세다가 어느 때부터 숫자를 안 세고 얼마 몇 회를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수없이 갔겠죠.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 일을 시켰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지금 후원 아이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후원 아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를 위해서 이 일을 하게 했구나 걸 참 많이 느낄 때가 많아요. 참 고마우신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내가 하나님한테 받는 것을 생각을 하면은 이 후원하는 아이, 아이의 관계도 새로운 어떤 시각으로 볼 수 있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뿐만 아니라 우리 후원자분들이 그렇게 수많은 아이의 손을 잡아주시고 안아주셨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 컴패션이 있고, 또 사실은 지금 이 자리에 오지는 못했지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그 수많은 아이들이 밝은 눈동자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나 감격인 것 같아요. 어, 이십 년 동안 한결같이 이 자리에 있어주신 우리 두 분, 후원자님을 대표해서 또 두 분 와 계신 거니까 이 두 분께 큰 박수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